마리아 호아키난 따뜻한 마음씨를 가졌어. 자기 생일 파티에 널 초대했잖니.
초청장을 찢었어요.
뭐라고?
그걸 내 얼굴에 뿌렸고요.
아, 시릴로, 썩은 사과 한 알이 전체를 망치진 않아. 한 사람이 잘못됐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다 그럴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되지. 실례합니다, 히메나 선생님. 쓰레기통을 청소했습니다.
어머, 그러셨어요? 그럼 저쪽에 놔두세요.
히메나 선생님,
네?
시릴로가 울어요.
왜요?
마리아 호아키나가 자기 생일 파티 초청장을 찢어버렸대요. 그리고 얼굴에 뿌렸답니다.
아니, 왜요?
그게 시릴로는 자기가 흑인이라서 그랬다고 하는데요.
아니, 그럴 수가.
그렇게 예쁜 아이가 어떻게 그런 생각을 다... 너무 자만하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럼 이만 종을 쳐야겠네요.
어린이 여러분, 모두들 조용히 하고 자리에 앉아요. 어제 내준 숙제를 안 한 사람은 지금 하도록 하세요. 알았죠? 마리아 호아키나?
네, 선생님.
아빠를 좀 뵀으면 하는데.
왜요?
교육청에 내야 할 서류에 너에 대한 자료를 좀 보충하려고 그래.
네, 알았어요.
내일 오실 수 있겠니?
그럴 거예요.
마리아 호아키나 고맙다. 앉으렴.
우리 아빠는 의사시거든. 너희 아빠가 의사면서 네 머린 왜 그렇게 병이 들었어?
왜 그렇게 소란해요? 까르멘, 이것 좀 칠판에 써주겠니?
네, 선생님.
잘 지냈니? 학교에서는 어땠어?
나에게 무슨 일이 있겠어요? 선생님이 아빠도 만나고 싶대요. 내일이요?
왜 안 좋은 일이라도 있니?
아빠, 어떻게 나에게 안 좋은 일이 있을 수 있겠어요? 서류 때문에 좀 만나고 싶으시대요.
마리아 호아키나 생일 파티에 초대받았어요.
음?
운이 좋긴 한 거죠?
남자애들과 여자애들이 있는 파티는 항상 즐겁지. 사회성도 배울 수 있고 말이야. 너에게 부족한 좋은 매너는 말할 것도 없지.
하지만 아빠, 내가 파티에 가고 싶은 건 좋은 매너 때문이 아니라고요. 거기 가면 많이 먹을 수 있잖아요. 케이크랑 푸딩이랑 캔디, 배가 터지도록 먹을 수 있잖아요.
선물로 꽃을 준비하라고 엄마한테 말해놨다.
선물로 꽃을요? 그건 괜한 낭비라고요. 꽃 살 돈이 있으면 과일 사는 게 나아요. 먹을 수 있잖아요.
꽃도 좋다고.
뭐에 쓰게요? 쓸 데가 어디 있다고요? 아빠, 인생에는 향기가 필요한 게 아니라 먹을 게 필요하다고요.
여러분, 이 단어들이 몇 음절의 액센트가 있는지 표시해보세요. 상자, 트럭, 네 발 달린 짐승,
할매, 널 부르잖아.
광대.
발레리아, 널 부르네.
조용히 하세요. 파리, 미용실.
히메나 선생님,
고마워요.
네, 가보겠습니다. 공부들 열심히 하세요. 알았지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
잠깐만 나갔다 올게요. 내가 올 때까지 연습 문제 다 풀어놔야 돼요. 자, 여러분, 떠들지 말고 조용하게 있어야 돼요.
우리 아빠가 병원 가시기 전에 들리신 게 틀림없어. 맞아, 그랬을 거야. 병원 소독 냄새가 나잖아. 정말 못 견디겠어.
아, 안녕하세요. 마리아 호아키나 담임 선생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서류가 필요하시다고 애가 그러던데요.
아, 아닙니다. 그건 선생님을 만나뵈려고 한 말이었습니다.
내 딸아이한테 무슨 문제가 있나요?
아, 마리아 호아키나는 훌륭한 학생이에요. 나무랄 데가 없어요.
아, 그래요?
아, 선생님, 오늘 오시라고 한 건 좀 예민한 문제예요.
괜찮습니다.
마리아 호아키나가 생일 파티에 몇몇 애들을 초대하지 않았어요. 추첨을 했더군요. 아시겠죠?
그러며 좀 걱정이 됐던 건 사실입니다.
시릴로라는 아이가 마리아 호아키나를 무척 좋아하는데 걔는 뽑히지 않았나 봐요. 다른 애가 자기 초청장을 줬대요. 그런데 마리아 호아키나가 그걸 찢어서 얼굴에 뿌렸답니다.
뭐라고요?
네, 그 애가 파티에 오는 게 싫은 거죠.
왜요?
흑인이라서요. 선생님, 이 문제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무슨 말씀인지요?
피부색 말이에요.
선생님, 딸아이의 생각이 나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잘못 생각하신 겁니다.
그러시다니 안심이 되네요.
그 소녀는 어떻습니까? 피부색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격을 말하는 것.
그 아이는 천사예요. 작은 흑인 천사랍니다.
잘한다, 잘해. 던져버려!
한음절 액센트를 가진 낱말 말할 수 있는 사람.
나무 꼭대기, 노리, 감옥새 그런 낱말들은 마지막 음절 전에 액센트가 있다는 걸 알아둬. 알겠어? 검둥이라는 말처럼.
시릴로는 착해요. 정말 좋은 아이죠. 그 아이는 마리아 호아키나를 좋아해요. 친해지기 위해 항상 뭔가를 해주려고 하죠.
마리아 호아키나는요?
아, 너무 무시해요. 선생님, 제가 신경 쓰이게 해서 정말 죄송해요.
정말 걱정이군요.
하지만 전 아이들을 돌봐야 하거든요. 시릴로가 얼마나 슬퍼하는지 모르실 거예요. 이 생일 파티를 무척 기다렸거든요. 정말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선생님, 정말 고맙습니다. 이 말씀을 해주신 것은 그 아이뿐만 아니라 제 딸한테도 도움이 될 겁니다. 마리아 호아키나 좀 보내주시겠습니까?
왜요?
걱정 마십시오. 잘 알아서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베르민?
예, 선생님.
잠깐만 와주세요.
무슨 일이세요?
마리아 호아키나 좀 불러주세요.
예, 즉시 가보지요.
아, 그리고 말입니다. 내 딸 모르게 그 아이 좀 불러주십시오.
베르민, 시릴로도 좀 불러주시고요.
아, 예, 선생님. 아, 그럼 이만.
선생님, 마리아 호아키나는 착한 아이예요. 때때로 실수를 하긴 하지만요.
저는 이 문제를 확실히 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실수는 세상을 혼란에 빠뜨리니까요.
선생님 부르셨어요? 아빠.
여기 다른 이유 때문에 왔지만은 여기서 바람직하지 못한 걸 알게 됐다.
뭔데요?
너희 반 애 중에서 흑인이라는 이유로 하나의 파티에 못 오게 했니? 사실이야?
네.
집에서 이 문제를 얘기했었지. 난 네가 똑똑해서 이 문제를 제대로 이해할 줄 알았다. 하지만 지금 보니까 정말 형편이 없구나. 아빠가 뭘 결정을 하면은 아무리 눈물을 흘리고 빌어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 너도 알고 있겠지. 며칠 뒤면 네 생일이야. 만약 그 아이를 초대하지 않으면은 파티는 어림도 없다. 알았지?
하지만 아빠.
파티도 선물도 일체 없어. 그 아이가 오게 되면 정말 잘해줘야 한다. 못된 짓 하지 말고. 그 애가 나쁜 애라면 문제는 달라. 하지만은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착한 아이더구나. 네가 그 아이를 무시할 이유가 없다고. 됐다. 나중에 더 얘기하자. 시릴로 만나고 싶었다. 딸아이의 친구들을 보고 싶었거든. 마리아 호아키나의 손님 말이야. 곧 마리아 호아키나의 생일이란다. 파티에 오길 바란다.
선생님. 그래.
널 만나서 반가웠다.
선생님, 마리아 호아키나도 알아요? 물론이지.
마리아 호아키나의 생일을 잊지 말아라. 알았지?
그럼요. 마리아 호아키나에게 선물 줄 거예요.
꼭 안 그래도 된다.
교실에 가 있으렴. 내가 흑인이어도 괜찮으세요?
그럼 넌 정말 멋있는 흑인 소년이잖니.
우리 아빠가 미국에서 사오신 거 볼래? 마리아 호아키나 줄 거야.
아마 마리아 호아키나 사촌일 거야. 틀림없다고.
뭐라고 그랬어?
몰라도 돼.
미겔 삼촌이 너 같은 말썽꾸러기들하고 마리아 호아키나를 왜 같이 놔두는지 모르겠다.
그런 말 마. 아빠가 우리를 그 학교에 넣으시려고 했잖아.
그래, 하지만 엄마가 말리셔서 너희들이 다니는 그 형편없는 학교에 안 들어갔지.
뭐 형편없다고? 네 머리통엔 형편없는 것들만 들어있나 보구나. 네 머리통을 깨끗하게 하려면 우리 학교에 들어와야겠네. 맞아.
생일 축하해. 정말 예쁘다.
시릴로, 네가 와줘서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구나. 우리 집에서 즐겁게 지내라.
넌 우리 팀이 아니잖아. 다른 팀으로 가.
Las mañanitas que cantaba el rey David, hoy por ser día de tu santo, te las cantamos aquí. Despierta María Joaquina, mira que ya amaneció, ya los pajarillos cantan, la luna ya se metió. Con y flores, este día voy a adornar. Hoy por ser día de tu santo, le venimos a cantar.
보물 터뜨리게 하자! 보물 마련! 그래! 시작하자! 어우, 이리 와!
마리아 호아키나 생일 파티 어땠니?
여자애들은 괜찮았는데요. 남자아이들, 특히 파블로는요, 형편없었어요. 야생마 같았다니까요. 어울리지 않은 애도 한 명 있었고요.
얘야, 언젠간 뭐가 중요한 건지 알게다.
안녕하세요.
잘 지냈니?
안녕하세요.
할아버지는 어떠시냐?
오늘 일어나셨어요. 오늘 밤엔 도로 주무시겠지?
<laughs> 무엇 때문에 그렇게 급하게 뛰어오는 거냐?
안녕하세요.
어? 뛰지 말어, 넘어질라.
나도 저희처럼 뛰어서 학교에 오고 싶었는데,
라우라, 무슨 일이냐?
새로 산 신발이 너무 꽉 끼어요.
하이메 벌써 학교에 갔어?
갔어요.
몸은 괜찮소?
어젯밤에 약물을 타서 줬어요. 배가 아파서 한숨도 못 잔 것 같았어요. 다행히 아침엔 괜찮은 것 같더군요.
빌라 세노르 씨의 딸 생일 파티에서 앞에 놓인 모든 음식을 이것저것 다 먹었을 거야. 그래서 그렇게 배앓이를 할 수밖에. 그래, 머리 아픈 적도 없잖아. <laughs> 그래서 배만 사용하고 머리는 사용하지 않은 거지. 안 그래, 여보? <laughs>
당신 하이메한테 정말 너무해요.
응?
선생님, 뭐 도와드릴 일이라도 있습니까?
페르민, 히메나 선생님한테 쉬는 시간 끝나면 장학사가 교실에 갈 거라고 전해주세요.
알았습니다. 아이들이 잘 해낼 겁니다. 워낙 똑똑들해서요.
아,
모두들 노트를 펴요. 칠판에 적힌 작문 제목을 가지고 글짓기를 해보세요.
선생님!
시릴로 무슨 일이에요?
잘 모르겠어요.
정말 멍청한 바보로군.
시릴로 앉아요. 여러분, 여러분이 바람이라고 생각하고 1인칭으로 말하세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을 표현하는 거예요. 난 바람, 내 아빠는 하늘, 내 동생은 미풍. 알겠어요?
네.
그 다음엔 바람이 어떻게 심술궂게 굴까요를 한번 생각해봐요. 지나가는 사람의 모자를 벗기는 일도 그 중에 속하겠죠?
선생님,
무슨 일이에요?
장학사님이 도착하신 것 같은데요.
드디어 왔군요.
선생님!
무슨 일이에요?
지우개를 떨어뜨렸는데 주워도 돼요?
물론이지.
들어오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주 훌륭해요. 앉아서 공부를 계속하세요.
히메나 선생님, 장학사님을 소개할게요. 고메즈 선생님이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바람이 어떻게 심술궂게 굴까요? 이런 주제는 아이들의 상상력을 키워주지요.
히메나 선생님은 항상 이런 주제를 생각한답니다. 내가 지도했죠.
그러시겠지요. 선생님, 학생들이 지금 이 주제로 글을 쓰고 있나요?
네, 장학사님.
방해가 안 된다면 아이들이 쓴 글을 듣고 싶은데요. 어디 보자. 옳지, 좀 읽어주겠니?
아유, 신발을 감춰버렸는데.
무슨 일이지?
장학사님이 학생이 쓴 글을 듣고 싶어 하시는데요.
할 수 없어요.
할 수 없다니.
작문을 하긴 했나요?
네, 선생님.
그런데 왜 읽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신발이 없거든요.